으랏차차 한시 장르 불문 스페셜 꽁트 퀴즈 제십이 화 성경체 입체낭독 어미복음 삼 장. 본 방송은 한 가정의 이야기를 성경 개역 한글체로 표현한 꽁트로 자칫 뜬금없이 아멘이 나도 모르게 나올 수 있사오니 그때는 입을 틀어막으시기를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목사님 같이 하시죠.
예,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어미복음 제삼 장. 때는 이른 제일곱 시라. 한 애미가 소리 높여 가라사대
아들이여! 아들이여! 해가 돋았고 때가 이르렀으니 일어날지어다.
하매 아들에게서 아무 인기척이 들리지 아니함이로라. 이에 애미가 심정이 뜨거워 더욱 큰 소리로 외쳐 가라사대
아들이여! 아들이여! 아직까지 누워있으면 어찌미뇨? 너는 귀가 있으나 듣지 못하며 입이 있어도 대답하지 못하느뇨? 어찌하여 애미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그냥 머물렀느뇨? 지각으로 인한 벌점이 강도같이 오며 심한 징계가 군자같이 네게 이르리로다.
이에 아들이 제 침상에서 나오는지라. 그때 불현듯 애미가 그 아들에게 등짝 스매싱을 가하니 이는 그 애미 속에 불같은 것이 천 개나 올라옴이러라.
아,
이에 그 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자여, 당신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그대의 진노로 나를 체벌하지 마시옵소서. 내 힘써 눈을 뜨려 애쓰나 내 눈꺼풀이 심히 무거워 뜨여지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니 이는 새벽 동해 틀 때까지 컴퓨터 게임에 심히 애씀이었음이러라. 애미가 재차 속에서 올라오는 불같은 것을 애써 누르며 여자에게서 난 지 오천사백칠십오 일 된 자를 식탁으로 인도하니 이는 더 지체하기 전에 조반을 베풀려 함이니라.
여자여, 내게서 조반을 거두라. 내 입이 깔깔하여 밥알이 돌같이 느껴짐이라. 청하오니 나는 조반보다 오히려 침상에 더 거하기를 원하오매 그대는 내가 내게 좋은 편을 택하게 하라.
이에 애미가 여자에게서 난 지 오천사백칠십오 일 된 아들에게 간곡히 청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조반을 받으라. 내 육체의 강건함과 내 지혜의 명석함이 이에서 나옴이라. 이른 새벽부터 침상을 거두고 부엌으로 나아올새 쌀알 한 에바로 밥을 짓고 암소의 갈비뼈 아래를 곱게 도려낸 귀한 고기를 올리브 기름 한 인식을 넣어 세지 않은 불로 달달달 볶았사오니 이는 온전히 그대를 위함이러라.
이에 아들이 매우 퉁명스럽게 이르되
여자여, 더 이상 내 속을 어지럽게 마옵소서.
어찌하여 이 몸은 여자에게서 난 지 오천사백칠십오 일이나 되었거든 조반에 먹고 마심의 선택도 내게 있지 않단 말이오. 언제까지 그대는 이 몸을 갓난아기와 같이 여김이며 어찌하여 억지로 끌고 다니려 하니이까? 진실로 말하노니 나를 어른으로 대함이 마땅하니이다.
하니 이는 여자에게서 난 지 오천사백 일즈음부터 병을 앓고 있어 시시로 성이 나고 때때로 어미의 묻는 말에 대꾸할 말을 얻지 못함이니 그 병명은 중이병이로라. 이 애미가 그 아들을 심히 앓고 있음을 알고 더 이상 간청하지 못하고 심히 조심스러운 말로 묻되,
그리하면 밥 한 움큼과 그 속에 달달 볶은 소고기를 넣어 동그란 모양의 주먹밥 같은 것을 넉넉히 준비하오리니 학교에 이르러 벗들과 함께 먹으리요.
이 아들이 그 마음에 매우 귀찮게 여김으로 들릴 듯 말 듯 대답하여 가로되,
<laughs> 자, 알았습니다.
하니 애미가 그 마음의 즐거움이 충만하여 그 코에 노래가 흘러나옴이라. 이는 중이병을 심히 앓고 있는 아들의 애미의 노래라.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가 오늘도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내 속의 전부를 인내케 하옵소서. 셀라. 내 주여, 언제까지 인내하리까? 오늘도 아들은 사자같이 내 속을 찢고 뜯나이다. 까닭없이 내게 눈을 흘기고 백 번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이다. 주여, 내가 의지할 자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오늘도 고백하나이다. 셀라.